들려드릴까요? 오우, 아이디가 멀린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도 있네. 멀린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분은 멀린만 하겠는데, 멀린만 하는 분이세요? 아이디가 멀린이에요. 예. 아, 윤준 아빠님 어서 오시고요. 아이디가 멀린이야. 건담 맹매요. 됩니까 그게? 맥스 찍고 싶다고 다 돼요 그게? 자, 일단은 밀린 게임 이거 좀 하고요. 잠깐만요. 자, 이거 다음에 뭐지? 세 번에서 안 되면 도망가야 돼. 와일드 웨스트 골드. 알겠습니다. 멀린만 하다 졸업을 당했다고요? 자, 겸둥아! 그 주소 알려드려. 저희는 졸업 없습니다. 예. 나쁜 짓만 안 하면 졸업 없으니까요. 저희 놀이터 오세요. 환전텀 게임 제재, 베팅 방식 제한, 슬롯 게임 당첨 상한없는 놀이터입니다. 자, 매니저! 입 벌려! 회원 하나 들어간다. 잠깐만. 뭐라 그랬지? 무슨 게임이라 그랬지? 아, 와일드 웨스트 골드. 와일드 웨스트 골드. 메가웨이예요? 아니면 그냥이에요? 예? 그냥이야? 뭐야? 얘기를 해. 얘기를 안 해. 와일드 웨스트 골드 누가 신청했어? 메가웨이야? 아니면 오리지널이야? 없어요? 없는 것 같아. 메가웨이를 갈게요 그럼. 네. 자, 21분의 시청자 어서 들어오십시오. 25명 정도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그랬군님이 신청한 거야? 저래놓고 또 나타나서 뭐 했냐 그러고.
몰라 어디 갔는지. 돌리고 요거 끝나고 이제 없으니까, 예, 시청자 사연 하나 하고 그러고 다음 게임 가겠습니다. 자, 어벙이 쇼에서 만날 수 있는 시청자 사연 코너. 시청자 사연이 6개가 있는데 셉셉이라는 분 보고 계세요? 셉셉이? 셉셉이 보고 계세요? 풀이냐 뱅이냐 계십니까? 아, 오이 뭐야. 추가. 멀린하고 건담이. 야, 요거 조금 애매하다. 애매하면 한 번 더. 멀린 복수요. 야, 오늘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조금만 이따 가볼게요, 형님. 예. 아이디 셉셉이라는 분 계세요, 혹시? 로그인 안 하셨나? 별. 아, 78만원? 한 번 더. 예, 마지막. 이번에 안 나오면은, 아, 씨, 안 되는데. 세 번째는 나와야 되는데. 자, 온카TV 유튜브 동시 생중계하고 있습니다. 매일 오후 4시부터 밤 12시까지 하는 고품격 도박방송 어벙이쇼입니다. 찾아와 주신 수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야, 곱하기.
아, 한 번 남았는데. 아, 돈으로 구워 삶으라고요. 돈 찍누. 끝이야. 아. 자, 오랜만에 시청자 사연 코너를 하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리시죠? 자, 아이디 셉셉이라는 분이 보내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매번 방송에서 재미있게 보고 있는 대구에 사는 애청자 셉셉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요즘 게임 뱀파이어에 푹 빠져 있거든요. 아, 물론 제가 직접 하는 건 아니고 유튜브 온카로 보는 걸 푹 빠져 버렸습니다. 제가 직접 해보려니 갬블은 역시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핸드폰을 몇 번 집어던지다가 고장도 났고요. 이게 난이도가 악명 높기로 유명하잖아요. 저는 도저히 멘탈이 버틸 수가 없어서 저의 대리 멘탈이신 어벙님께 간곡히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못 이룬 256의 꿈을 대신 이뤄주세요. 만약 적은 도전 기회로 성공하신다면 제 작은 영혼의 조각 놀이터 가입을 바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저의 구원자님. 자, 게임 방법은 담백하게 64, 128, 256 연속 진입 후에 나와라 주문 외우고 다시 로비로 나갔다가 진입. 아, 나 진짜. 로비로 나갔다가 진입. 이렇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아, 참, 가지가지하고 완전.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래요. 예. 뱀파이어를 근데 좀 전에 했는데 이거를 또 하라 그러네. 아, 새끼 눈치도 더럽게 없네 진짜. 자, 가볼게요. 뱀파이어. 어떻게 하라 그랬지? 담백하게 64 128 256 연속 진입 후에 나와라 주문을 외우고 다시 로비로 나가. 아, 복잡하게 진짜. 자, 갑니다. 소리. 자, 사운드 체크. 자, 하나 둘 셋.
알겠어요, 알겠어요. 순서대로, 순서대로. 시청자 사연 코너니까. 예. 연속으로 이거 진입을 하라고. 오케이, 갑니다. 독 빼고 바로 진입. 돌려! 그거 다 했어요. 예. 연속 진입이지? 연속. 됐고. 연속. 아! 됐고. 연속! 아! 다시, 다시, 다시. 연속 진입. 이게 연속 진입이 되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중요해요. 저 지금 가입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요. 네, 좀 집중해 주세요. 돌리고. 아! 다시. 돌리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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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연속 진입. 됐고. 연속 진입. 됐고! 연속 진입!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적은 기회라고 했으니까 아, 이번에는 성공을 해야 될 텐데. 돌리고. 그렇지. 돌리고. 연속 진입. 됐고. 연속 진입. 야! 됐어! 연속 진입이 된 다음에 나와라 주문을 외우고. 아, 나 진짜. 뭐야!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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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라! 나와라! 나와! 나와라!
나와라. 나왔다 해, 나왔다 해. 됐어, 됐어. 조용해. 됐고. 됐고. 그 다음에 짠. 짠! 아. 야! 됐고. 3열에 K. 3열에, 3열에. 아. 자, 일단은 256까지는 들어갔으니까요. 예, 그냥 그렇다 쳐주세요. 예, 요거는 성공했다로 자, 셉세비님 이거 예, 성공했다고 예, 했습니다. 예, 성공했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예, 성공했죠? 자, 다들 보셨죠? 성공했습니다. 256. 중요한 건 256이었어요. 예, 좋았습니다. 256 감사합니다. 자, 셉세비님 가입 기다리겠습니다. 예, 빨리 가입 문의 주시고요. 구글 검색창 카방.com 어벙이 보고 왔다. 예, 꼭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성공했죠. 예. 일단 뭐 성공한 걸로 예, 그렇게 치겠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됐고 됐고 조용해 조용해. 됐어, 성공했어. 자, 두 번째 사연이 또 있는데요. 잠깐만요. 예, 두 번째 사연. 자, 안녕하세요. 매일 오후부터 12시까지 방송을 시청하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수원에 사는 애청자 풀이냐 뱅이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저희 남편이 결혼 후에도 도박을 너무 좋아해서 가끔 서운할 때가 많았습니다. 근데 최근 남편이 좋아하는 게임 바카라를 저도 함께 시작하면서 도박이 저의 부부의 새로운 소통 창구가 되었네요. 요새는 바카라 3강을 참여하는데 참 어렵네요. 진행자님께서 이 게임에 조예가 깊다는 거 들었습니다. 제가 보고 싶은 거는 바카라 3강입니다. 3강 가능할까요? 기회는 3번을 드리겠습니다. 남편에게는 비밀로 하고 신청하는 깜짝 이벤트입니다.
꼭 선정되어서 가입도 하고 어벙님께 가입 선물도 받고 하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남편에게 잊지 못할 선물을 해주고 싶습니다. 아, 요즘 방송에서 가입 회원 받기가 참 어렵다고 하시는데 부디 성공하셔서 저희 부부가 어벙님 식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만약 실패를 하더라도 가입을 할 테니 너무 부담 갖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계속 재미난 방송 부탁드립니다. 라고 수원의 프리냐 백이냐 님이 또 사연을 주셨네요. 박수 한번 주세요. 잘한다. 이렇게 오래된 애청자분들이 또 많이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바카라 쓰리깡을 해라. 바카라 쓰리깡이 쉽지가 않은데 요거를 또 해봐라. 그러니까 쓰리깡 도전. 윤준 아빠님 추천 감사드리고요. 바카라 쓰리깡. 바카라로 가서 쓰리깡을 요거로 가서, 예, 쓰리깡. 아, 이건 제가 부담이 없어요. 실패해도 예, 가입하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부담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픽을 주냐고요? 아, 저 모르시는구나. 예, 저 모르시죠? 예, 어반꿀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어반꿀. 저는 여기 뱅커가 보이거든요. 뱅커가 보이거든요. 플레이어 가겠습니다. 어반꿀 출발.
Bets closed, Mr. Black.
자, 키 5에 nothing 1에
Baccarat for the player, for the bank. Extra card each.
9야!
That wins.
자, 어반꿀. 자, 한번 성공했고요.
With 9. Congratulations for the winning hand is the first of
여기서 저는요, 잠깐만요. 여기 뱅. 자, 뱅.
You can place any bets.
뱅 때려! 때려! 뱅커.
Any bets is
투깡. 원깡, 원깡.
2 4 player and that's it.
1회. 3회. 2회, 3회.
Extra card for the player for the bank.
8. 아. 9!
And the bank bets with 9 over 8. Congratulations for the winning hand is the same like the following hands.
기가 막히죠?
Card more.
예, 어반꿀 개꿀입니다. 여기 가만히 있어보자. 요번만 먹으면 되는데. 자, 요렇게. 자, 요렇게.
Their bet is black.
자, 이렇게 꽁에 A래 7에 7!
For the player, for the banker.
7! 야!
The rings 7 over.
기가 막혔습니다. 아, 성공, 성공, 성공.
I wish the best that I can.
성공했죠? 성공했죠? 오케이, 오케이. 성공했어, 성공했어.
And place your bets. Thank you.
아, 됐어, 됐어, 됐어. 예, 갈게요, 갈게요. 예. 아, 간단하게 끝났습니다. 깔끔하게 끝났다. 예, 쓰리깡 성공했고요. 자, 다음은 뭡니까? 다음은 밀린 게임이 뭐야? 빨리빨리 해야 돼, 빨리빨리. 없지, 그 다음에. 그러면, 네, 그러면 멀린 한번, 예, 도전해 보고요. 예, 밥을 먹으러 갔다 올게요. 잠깐만요. 소리. 이게 아까 얼마 나왔지, 근데? 세 번을 try 해보겠습니다. 세 번. 예, 세 번을 해보고, 예, 되든 안 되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지. 돌리고. 자, 25분의 시청자 감사합니다. 온카TV로 보고 계시고요. 유튜브에는 아직 한 명도 없고. 넘어가. 풀 스핀. 다 때려. 됐어. 됐어. 자, 돌려. 바로 돌려. 자, 매일 오후 4시부터 12시까지 하고 있습니다. 생방송 어벙이쇼. 매일매일 하는 방송 어벙이쇼입니다. 놀이터 총판이고요. 총판계 조희팔, 총판계 JMS, 총판계 미담꾼, 털어도 털어도 먼지밖에 안 나오는 남자, 미담만 가득한 남자, 총판계 박보검 어벙입니다. 자, 놀이터 문의 구글 검색창 가방.com 가방.com 어벙이 보고 왔습니다. 문의 한 번씩 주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놀이터 아벤 계열에서 여러분 가족들 모시고 있습니다. 최대 100만원까지 드리고 있는 1+1 이벤트 또 수시로 진행 중이고요.
환전텀 없습니다. 환전 한 번은 끝나시고 그 다음 환전까지 금액 시간 제한 없이 얼마가 됐든 바로바로 또 환전해 드리고 있습니다. 배팅 방법도 마틴 루틴 찍어먹기 아무 규제 제재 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슬롯 게임도 당첨금 상한없이 몇 배가 나오든 얼마가 나오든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최고의 놀이터 아벤 계열에서 재미 한번 찾아보실 분들 찾고 있습니다. 유튜브에는 뭐라 치면 나오냐고요? 유튜브에? 유튜브에도 슬롯어벙이 치면 나와요. 자, 멀리님, 저희 놀이터 좀 오세요. 네, 가족으로 좀 모시고 싶습니다. 멀리님. 멀린 100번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벤 계열 들어보셨어요? 아, 사기꾼 어벙이 치면 나. <laughs> 맞아요. 예, 사기꾼이에요, 저. 예. 아, 부엉부엉. 자, 규제와 제재가 없는 놀이터 찾으시는 분들은 꼭 연락 한번 주십시오. 구글 검색창 카방.com 카방.com 어벙이 보고 왔다. 아, 일단 문의 넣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예. 구글 검색창 카방.com 들어오셔서 카톡, 텔레그램 이용 어벙이 보고 왔습니다 문의 한 번씩 주시기 바랍니다. 가족이 필요합니다. 결손 가정에서 자라서 애정이 부족합니다. 도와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장서서 도박만 하겠습니다. 왼손에는 쇼츠도 제가 많이 만들어 놨어요. 라이브 필터에다 라이브 체크하시면 되는데 유튜브에는 방송 보시기가 되게 불편할 거예요. 화면이 작아서. 예, 쇼츠도 제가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자, 왼손에는 마이크, 오른손엔 마우스 들고 불 아래 욕창 날 때까지 도박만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자, 문의 방법 다시 한번 구글 검색창 카방.com 카방.com 들어오셔서 카톡, 텔레그램 이용. 어벙이 보고 왔다. 미담꾼 보고 왔다. 야, 30명이야 지금. 시청자 30명. 유튜브로 라이브 체크하시면 나와요. 필터에서 라이브. 네, 라이브 클릭하시면 돼요. 필터에 체크해 주셔야 돼요. 자, 미담꾼 어벙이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요 게임 끝나고 저도 간단히 좀 식사를 하고 그러고 다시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30분 정도 밥도 먹고 담배도 하나 피고 오줌도 한번 싸고 털고 그러고 좀 나타나겠습니다. 괜찮죠?
지금 10시 4분이니까 끝나면은 몇 분 될려나? 5분 될려나? 화면이 오사카 만화. 예, 지금 이 유튜브가 규제가 심해갖고요. 유튜브에 화면 좀 키우거나 소리를 키우면 무조건 터져요. 예, 얄짤 없습니다. 짠. 그 유튜브가 규제가 너무 심해져갖고요. 에헤이. 자, 일단 여기서 끝났고요. 지금 5분이니까 예, 제가 밥을 먹고 10시 반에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겸둥 자면 안 돼. 10시 35분. 어차피 다 몰래 하는 거 세금 받고 합법이지. 그래요? 예. 자, 10시 35분 예, 어벙이쇼 막부로 가겠습니다. 예. 잠시 뒤에 뵐게요. 예, 고맙습니다. 이따 또 찾아와 주세요. 고맙습니다.